능력으로 하늘 보좌로 덧입고자 한 이유가 뭐냐? 우리는 어, 믿음으로 행하고 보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하려고 우리가 늘 하나님의 은혜로 덧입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인도받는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아침이라 목이 가라앉아갖고. <clears throat> 그래서 그래서 오늘 우리 이부 말씀이 하늘 보좌로 덧입는다. 근데 이제 서론에 보니까 무슨 말씀이냐, 이 세상의 실체를 깨달아라 이렇게 얘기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세, 어, 세상이 어떤 것이냐? 실은 이제 일 절에 칠 절을 읽었던 것은 뭐냐면 바울이 나는 보이는 세상에 보이는 것으로 행하지 않으려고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 속에 믿음으로 행하려고 나는 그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서 늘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clears throat> 들어가고자 한다라는 이제 신앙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어, 그 우리가 이게 지금 안 보여서 그러긴 한데 사 절에 보니까 사 절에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하며 도리어 어, 덧입고자 함이다. 그러면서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고. 죽을 것이 삼킨 바 되게 하려고. 생, 무엇으로요? 생명을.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굉장히 뭔가 <laughs> 철학적이면서 좀 멋있는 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성경에 보면 진짜 세상의 말보다 더 아주 멋진 말들이 참 하나님의 말씀 속에 참 많아요. 그리고 얼핏 보기에 조금 이상한 말도 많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이 저는 그래서 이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 아, 로마서죠. 로마서. 로마서 팔 장 일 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생명의 성령의 법이, 그죠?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느니라. 실은 이 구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생명이 죽음을 삼켰다. 부활의 능력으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그렇죠, 우리에게 생명의 성령의 법적으로 우리가 해방받은 사람이죠. 무엇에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그래서 화목케 하다. 무엇에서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는데, 그래서 바울이 나는 이것을 전달하는 사신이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화목케 되게 하기 위한 말씀을 부탁받았다. 그래서 이게 나의 사명이야. 이게 나의, 그죠, 직분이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면 직분하면 뭘 생각 많이 해요? 어, 뭐 목회자다, 교역자다, 아니면 장로다, 집사다, 어, 성도. 전 성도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성도, 구별된 자, 그죠? 세상으로부터 분리되어서 건진바 된 자, 구별된 자, 성도입니다. 그래서 신자라고 말하기보다는 성도라고 말하는 이유가 저는 더 좋은 게 그 의미입니다. 신자, 믿는 자요. 그래서 무당집 가도 신자라고 합니다. 뭐 제자, 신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뭐 나쁜 말은 아니죠. 우리도 제자, 신자 이렇게 사용하잖아요. 근데 성도, 그 세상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자, 그죠? 구별된 자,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 성도. 그죠? 그 성도로서 이제 우리는 화목케 하는 직분을 가진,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전달하는 그 직분을 가진 거죠. 근데 이제 그것이 필요에 따라서, 그죠? 교회 안에는 집사님으로, 장로님으로, 권찰님으로, 그죠? 목회자로. 그래서 우리가 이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그죠? 모든 영혼 구원을 놓고 하나님 우리를 세우신 직분인 줄 믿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세상 것, 세상의 실체, 세상 것을 가지고 자꾸 교회 안으로 들어오지 말라는 거죠. 세상적 사상을 갖고 교회에서 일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의 일하는 목적은 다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증명은 믿음의 결국 영혼 구원을 위하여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직분이요. 우리가 왜 교회를 중요시하는가?
교회만 하나님이 세우신 시스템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실은 그게 바로 제사법, 예수 그리스도로 완전한 희생제물로 확립된 것이 지금의 예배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데는 오직 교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무너진다? 우리가 각자 신앙생활 잘할 것 같지만 교회를 중심으로 하지 않을 때는요, 굉장히 흐름이 달라집니다. 개인적이 될 수밖에 없고, 이 응집력, 하나님 원하시는 어, 교회를 통해서 공동체를 통해서 이뤄가실 하나님의 계획을 이뤄가는데 어, 조금 방해가 있죠. 그래서 이상하게 하나님으로 모여지지는 않는데 세상 것으로 모여지는 시대입니다. 그게 물론 바벨탑 사건 때부터 시작된 거죠. 창세기 십일 장부터. 그래서 왜 교회가 있어야 되냐? 왜 우리에게 알유티씨가 있어야 되냐? 왜 이 시대에 우리가 여기에 많은 것을 투자하고 세워가야 되느냐? 무슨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구원의 관점에서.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시는 이 법적인 싸움입니다. 근데 이게 승리한 싸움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승리한 싸움인데도 불구하고 세상 기준으로 살아가면 늘 패배자인 것처럼 이 속에 살아가는 것처럼 산다는. 그래서 우리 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생명이 죽음을 삼켰다라는 이 부분이 이미 성취된 말씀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러면 어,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이 말이 그렇게 멋있는데 나는 이 죽음을 삼킨 그 생명으로 사는 인생이 맞나? 그 기쁨과 그 감사함으로 살아가는가? 라는 좀 생각도 하게 되어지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세상의 실체가 뭐냐 했을 때 첫 번째 보니까 전도서 일 장 이 절에서 어, 구 절이었습니다. 헛되다. 헛되고 헛된 게 그 솔로몬의 고백이잖아요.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전도서 이 장 구 절에 어, 일 장 이 절에서 구 절이죠. 네. 음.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자, 이 말씀에서 보니까 모든 것은 간다. 가는 곳이 있다. 결국은 이 근데 우리가 이제 너무 잘 아는 거, 솔로몬이 누렸던 영광, 세상적으로 누릴 수 있는 영광을 다 누린 솔로몬이잖아요.
근데 이 솔로몬이 결국 인생의 마지막에 헛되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어제 이제 이삼칠 지교회 메시지에서 나온 것처럼 실은 이 솔로몬이 받을 때 너무 어마어마한 걸 받았죠. 누구를 통해서? 아버지 다윗을 통해서 믿음과 성전과 시대적인 사명 속에 하나님의 가장 좋은 출발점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의 실수가 뭐예요? 정치를 조금 세상적으로 한 거죠. 조금이라고 하면 좀 그럴까요? 여자, 나라와 친교하기 위하여서 결혼을 하죠. 그, 그 실은 결혼, 그래 정치적으로 결혼을 했기 때문에 후궁이 어? 많았던 거예요, 부인이. 그럼 여자를 탐한 자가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보면 정치를 뭘로 해요? 자기의 대권을 어, 주장하기 위해서 왕들이 가장 힘센 집안과 결혼을 하잖아요. 안 싸우려고. 그래서 결혼으로서 전쟁을 대신하는 거죠. 이게 실은 아주 성경과 맞지 않은 결혼관입니다. 그래서 결혼이란 그런 의미가 아니죠. 생명을 기준으로 한 하나님의 복을 시작하는 기준점인데 어, 정치를 정치에다가 결혼을 그렇게 열부시킨 거죠. 실은 그것으로 온 문제가 뭐냐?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어제 말씀처럼 시작을 복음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법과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지 아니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헛되고 헛된 것으로. 많은 것을 누렸는데 결국은 헛되다 라는 말을 할 수밖에 없. 그 증인이 이제 솔로몬이죠. 우리 솔로몬 이, 이 시대에는 처음 하나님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께 인도받을까요? 라고 일천번제를 드린 사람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인도를 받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주신 백성을 어떻게 하면 잘 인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달라고. 그랬더니 하나님 지혜와 명성과 그렇죠? 부를 가져다 주셨죠. 그러면 그 마음을 그대로 그걸 유지하는 방법도 뭐 똑같은 방법이겠죠. 하나님 앞에서. 그런데 이제 주신 것을 유지하는 방법이 세상적이었다. 실은 그 결과로 다, 어, 솔로몬은 나중에 이 전도서에서 결국 인생이 다 누려봤더니 이렇더라. 그 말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말인데, 아, 아니, 그는 누렸으니까 많이 가졌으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도 이제 작게는 우리 삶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걸 다 먹어봤어요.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해봤어요. 내가 가보고 싶은 데를 다 가봤어요. 그랬더니 어떠시는가요?
그게 그렇게 막 며칠씩 가고 몇 년씩 그 기쁨이 가던가요? 실은 아닐 것입니다. 더, 더 좋은데 한번 더 가봐야지. 더 맛있는 거 더 먹어봐야지. 아, 이런 마음이 우리에겐 있어요. 그 나쁜 건 아니죠. 그런데 그것이 우리를, 우리의 이 허전한 마음과 우리 마음속에 비어있는 우리의 참 쾌락을, 참 희락을 일으키지는 못하더라는 걸 확인을 합니다. 그러면 복음의 언약 속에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요, 이제 더 갈증이 나요. 그래서 더 찾아다녀요. 더 그런 쪽으로 달려갑니다. 그런데 실은 어, 이 부, 일 부 때 말씀처럼 바울은요, 다 해봤어요. 학문적으로 다 해봤고 자기가 지분적으로 해볼 유대인으로서 아는 지식적으로 충분히 맛을 봤어요. 지식의 이 깨달음이란 여러분, 음, 저도 많이는 안 해봤지만 모르는 거 알 때 얼마나 기뻐요. 그 기쁨이요, 막 진짜 세상을 얻은 것 같아요. 그런데 좀 더 같이 나면 그보다 더한 지식이 있고 더 궁금했던 것이 또 발견됩니다. 그게 오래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새로운 것을 자꾸 맛보려고 하다 보니 나중에는요, 말도 안 되는 소리도 좋아해요. 왜요? 기준이 없어요. 법이 없어요. 말씀의 법이 없어요. 말씀의 기준이 없어요. 말씀의 흐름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디에 길들여지냐? 지식을 알고 지식을 통하여서 뭔가 재민 아는 것, 맛, 먹음으로 맛을 알므로 그걸 기쁨으로 그게 뭔가 나에게 이렇게 쌓여지는 게 아니라 희한하게 세상 것은요, 하면 할수록 더 좋은 걸 하고자 하는 갈급증이 생겨요. 그래서 왠지 어, 이 그 말이 서울대생이 자살한다. 이해되십니까? 서울대생들이 자살을 한다. 카이스트에 가면 지금 신문에 많이 안 나와서 자살률이 높다. 막 이렇게 말하면 이해가 되시나요? 근데 이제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해가 안 됐어요. 아니 서울대까지 왔는데 아무리 후진 과를 들어갔을지라도 서울대인데 어? 그 배지 하나만 달고 다녀도 사람들이 와 할 텐데 뭐 왜 자살해? 근데 제가 잠깐 동안 서울대 이렇게 들어가서 같이 사역을 해본 적이 있는데 있더라고요, 자살을. 그리고 정신적 시달리는 사람도 많고요. 근데 왜 그러냐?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내가 늘 탑을 달렸던 사람인데 와봤더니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많아. 어디? 이 서울대 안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같은 과 안에서 경쟁을 했는데 내가 이겨야 돼. 내가 못 이겨. 거기에 사람들이요, 자살해버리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죠.
그래서 길들여진 거예요. 뭐 내가 우월해야 되고 내가 일 등 해야 되고 내가 우선해야 되는데 거기에 길들여져 있었는데 그 맛을 계속 봤는데 어느 공간에 들어오니까 어느 무리에 들어오니까 그걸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가 있는 힘을 다 해도 그걸 못하는 거예요. 어느 날 아, 내 인생이 왜 이러지 하고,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도토리 키재기다. 우리의 인생이 육신을 가지고는 도토리 키재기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성령의 힘으로 시작하지 않는 것은 결국은 더 큰 실패로 더 큰 사단의 속임수에 빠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길들여지는지 우린 잘 봐야 돼요. 먹지 말아야 된다? 안 해야 된다가 아니죠. 내가 무엇으로 무엇 때문에 이거에 길들여지고 있느냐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무슨 어떻게 무엇을 향하여서 영적 싸움을 해야 하는가? 이게 생기죠. 지식이 목적이 아니잖아요. 그죠? 뭔가를 이뤄내는 게 목적은 아니에요. 그 앎이 무엇을 이뤄내냐. 결국은 그걸 통해 뭘 우리가 행하고 있는가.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결국 무엇으로 결론 내고 열매 맺을 것인가를 우리는 그래서 봐야 되죠. 그래서 미리 정복하라는 거예요. 왜? 말씀으로. 우리가 열심히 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이 뜀이, 이 열심히 달려가는 이 길이 결론적으로 무엇을 만들어내고 있고 무엇 때문에 내가 뛰고 있는지 늘 하나님 앞에서 멈추어서 생각하고 그 이유를 알고 의미를 알고 가자는 거죠. 그 멈춤의 시간, 그 그죠? 의미를 찾아내는 시간이 언제다? 그게 바로 예배 시간이라는 거예요. 예배 시간. 더욱 우리 이제 결론적으로 오늘의 이 서론에서는 세상의 실체를 알아라. 아무리 가져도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시작하지 않았다면, 우리가 말하는 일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의 일로 시작한 것이 아니라면 어느 날 이 고백을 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해봤더니 별거 없대. 아, 나도 해봤어. 여러분 신앙생활도 해봤어로 끝난다면 본질을 놓친 거죠. 우리가 거대한 영국처럼 유럽처럼 멋있는 성전을 지어놓고 그래 우리 저 봤어 라는 인생의 여정을 남긴다면 그게 실패죠. 그죠? 왜? 본질, 생명의 언약을 가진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이 복음에 집중될 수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하나님 앞에서의 이 힘을 누리는 맛을 못 봤다. 가장 힘든 인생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내가 끝까지 쓰임받는. 그래서 우리가 나왔죠. 뭐가 있었어요? 플랫폼 만들어라.
플랫폼, 그 다음에 안테 저기죠. 파수망, 그 다음에 안테나. 이 말이 어떻게 생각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누릴 장을 만들어내는 거죠. 하나님의 이 말씀을 지킬 파수망, 파수대로 우리가 쓰는 거예요. 안테나 계속하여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화목해하는, 하나님과 화목되는 비밀을 전달하는 직분을 가지고 모든 현장에서 인도를 받는 거죠. 이게 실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 플랫폼을 만든다, 파수망이 된다, 안테나를 세운다, 다른 말이 아니잖아요. 본질적으로 어려운 말이 아니에요. 쉬운 말이에요. 우리가 했던 말이에요. 그런데 그 의미가 뭐예요? 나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후대를 위해서, 지역을 위해서 우리가 세울 필요가 있다. 그래서 곳곳에 불을 밝힐 등대가 필요하듯이 곳곳에 이 흑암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빛을 비추고, 그죠? 지키는, 누구를, 후대를 지킬 수 있는 파수망이 우리에겐 필요하다는 거죠. 계속하여서 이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유선 전화를 통해서, 이 인터넷을 통해서 많은 복음 아닌 이야기들이 사실인 것처럼 전파되는 이 시대를 두고 우리를 통해서 뭐 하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말씀이 계속 전달되기를 원한다. 안테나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바로 우리는 플랫폼이요, 파수망이요, 안테나다. 그래서 한 사람이 참 소중하고 중요한데 그 내가 어떤 법 아래 있느냐, 하나님 주신 나의 직분을 무엇으로 발견하고 있느냐는 그래서 너무 중요한 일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세상 것으로 바꾸지 말아라. 그게 실은 전도서의 의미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세상 것으로 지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 주신 힘으로만 지킬 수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만 끝까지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걸 어떻게 지킬 것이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누구 것 되도록, 내 것이 되도록. 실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화 되어진다. 그게 복음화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으로 화되어지는 상태. 그래서 말씀과 안 맞는 게 맞다. 그게 정상이다. 그걸 당연하다. 그래서 우리에겐 집중의 시간이 필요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이 당연히 필요한 것이다. 근데 그 시간을 갖지 아니하고 우리가 하나님 것을 안다? 하나님 걸 깨달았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지혜가 필요하다면 하나님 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복음에 집중할 때 하나님의 신으로 감동된 자가 돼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것을 밝히 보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머리가 나쁘고 우리가 신앙생활이 짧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하늘 보좌의 그 능력으로 말씀으로 덧입어 우리의 가는 걸음이 하나님 앞에 있는지 늘 확인할 수 있, 있도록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눈에 보이듯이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쉽고 편한 것임을 체험하는 그 말씀의 흐름 속에 걸어가는 걸음임을 아버지여 확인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을 확인하는 기도 이십사 속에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로